안녕하세요. 미소너굴이에요. 오늘은 가을에 잘 어울리는 단풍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. 아이라이너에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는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색상들이 가을에 다 잘 맞는 조합으로 이루어진 메이크업이에요. 렌즈는 제가 태국에서 구매한 제품이어서 정보를 따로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파운데이션은 캐트리스 제품을 사용해줬는데요. 이 제품은 워낙에 밀착력 있으면서도 커버력도 좋은 편이고 피부에 발랐을 때 정말 답답함 없이 가볍게 발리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인지 일반 퍼프보다는 이렇게 브러쉬로 발라주는 게 조합이 더 좋더라고요. 브러쉬는 리얼 테크닉 파운데이션 브러쉬 사용해줬어요. 컨실러는 요즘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삐아 리퀴드 제품을 사용해줬고요. 커버가 좀 부족한 부분에 한 번 더 올려주고 리얼 테크닉 브러쉬를 사용해서 가볍게 밀착시켜 줄 거예요. 피부 결 방향으로 손에 너무 힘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가볍게 쓸어주듯 밀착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눈썹은 슈에무라 하드포뮬러 사용해줬고요. 제 눈썹에서 살짝 두께감이 있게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 정도로만 그려줬어요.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키스미 헤비로테이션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썹결을 정돈해주고 컬러도 맞춰줄게요. 치크 제품이기는 한데 저는 아이섀도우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프레쉬 진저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발라줄게요. 그리고 언더 삼각존에도 채워서 음영감을 한 번 더 잡아줄 거예요. 최근에 제가 최애템으로도 뽑은 페리페라 잉크 섀도우 제품인데요. 살짝 붉은기가 있는 섀도우예요. 눈 꼬리 부분에 살짝 발라서 가볍게 블렌딩하면서 눈 꼬리랑 언더 삼각존에 칠해줄 거예요. 눈 앞머리도 가볍게 톡톡 두들겨주세요. 삐아의 글리터를 사용해줬는데 이 제품이 아이섀도우 위에 바르니까 화장이 조금 지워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잘 사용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언더 부분에도 가볍게 바르고 애교살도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살짝 만들어줬어요. 브라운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꼬리는 살짝 위로 올려서 그려줄 거예요. 그리고 점막 부분도 가볍게 채워서 브라운 펜슬이지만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줄게요. 눈 앞머리에도 그려서 앞트임 효과도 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번 메이크업의 포인트기도 하지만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. 저는 레드 리퀴드 라이너를 사용해서 브라운 펜슬 위에 가볍게 한 번 더 채워줬어요. 요거는 별로이신 분들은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 뷰러는 질스튜어트 제품을 사용해 줄 건데요. 뿌리부터 꾹꾹꾹 찝어서 컬링을 해줄게요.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셔도 되는데 저는 인조 속눈썹을 진짜 못 붙여요. 그래서 롱앤픽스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평소보다 조금 더 풍성하게 눈썹을 연출해주도록 할게요. 솔이 눈썹을 바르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기는 한데 저는 바르다가 묻었어요. 블러셔는 톤 다운된 로즈 컬러를 사용해 줄 건데요. 눈 아랫부분부터 좀 넓게 발라주고요. 콧대도 가볍게 쓸어줄게요. 쉐딩은 삐아의 아몬드 블러썸 색상을 사용해 줄 거고요. 페이스 라인부터 해서 콧대까지 빡세게 쉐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색상이 너무 과하지 않아서 콧대, 그러니까 노즈 쉐딩 해줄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. 하이라이트는 페리페라의 핑크색 하이라이터를 사용해 줄 거고요. T존부터 광대, 턱 부분에 발라준 다음에 손가락을 사용해서 밀착시켜 줄게요. 립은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네이처 리퍼블릭의 시폰 코랄 색상을 전체적으로 풀로 발색해 줄 거예요. 워낙에 제형이나 발색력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꽉 채워서 발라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.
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단풍 메이크업이 완성됐고요. 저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위해서 웨이브 가발도 착용을 해줬어요. 배경지 색상에 따라서 메이크업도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
나 부탁이 하나 있는데.
뭐? 알려줘? 너 코지마고 들러오래? 깜짝깜짝 놀래거든?
너 코지마고 들어올래?
응.